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장철도 되고 그래서 육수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자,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아주 커다란 멸치 지금 속을 이렇게 빼서 불에다가 한번 프라이팬에 덮어 볼 거예요. 똥만 뺄 겁니다. 머리는 그대로 쓸 겁니다. 아주 커다란 국물용 멸치 삼십 마리 정도 되는데 이거를 어, 불에다가 바삭 구워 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이, 삼 분 정도 이렇게 볶아주면 비린맛이 날아갑니다. 배 깨끗하게 손질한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씨를 빼주고 껍데기는 사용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사과는 반 개 사용합니다. 사과도 마찬가지로 씨를 빼고, 다음에 사용할 게 감입니다. 감의 꼭지 부분만 사용할 겁니다. 한 세 번 정도 세척하고 식초물에 한 오 분 정도 담갔던 겁니다. 그런 사이에 멸치가 다 볶아졌습니다. 이제 비린맛이 싹 날아가고 아주 향기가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미역, 다시마 이렇게 들어갑니다. 파뿌리 들어가고, 그 다음 들어갈 게 브로콜리 대입니다. 브로콜리 대 어, 버리지 마시고 국물 낼 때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브로콜리 대는 깨끗하게 씻은 거를 이렇게, 음, 슬라이스로 이렇게 점여서 사용하면 됩니다. 멸치 볶은 거 다 집어넣습니다. 브로콜리 대, 파뿌리, 배, 사과 반 개, 감, 꼭지, 대파 세 뿌리, 쪽파, 팽이버섯, 청경채 대가 들어갑니다. 청경채 대에 마그네슘이 많아서 굉장히 영양가가 많다고 합니다. 버섯, 그 다음에 양파 이렇게 반으로 썰어서 넣습니다. 세 개 넣습니다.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서 살짝 마늘, 파뿌리, 자, 이렇게 다 들어갔죠? 그 다음에 미역을 넣습니다. 미역 넣고 무 자그마한 거 팔백 그램짜리 한 개 다 들어갑니다. 그리고 작은 건새우 집어넣고, 이제 물 십 리터예요. 물 십 리터를 오 리터까지 줄여서 육수로 사용할 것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마 넣고 오 분 정도 더 끓인 다음에 불을 끄겠습니다. 다른 집과 다르다면 감의 꼭지 부분과 그리고 파뿌리, 그 다음에 미역을 넣어서 더 시원한 국물 맛을 냈습니다. 자, 이제 불 끄고 식힌 다음에 국물을 내볼게요. 자, 이렇게 육수를 냈습니다. 자, 이제 국물을 덜어보겠습니다. 팔팔 끓은 다음에 중불에서 두 시간 아주 곰 삭았습니다.
자, 이렇게 주전자 오 리터에 가득 차 있습니다. 단감 꼭지, 브로콜리 줄기, 또 미역, 다시마 꼭 집어넣어서 구수하고 영양가 만점인 육수 꼭 내시기 바랍니다.